베란다가 6m입니다. 이 공간은 한실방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 문을 다 닫아놓으면 여기에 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안에 황토 온돌입니다. 너무너무 따끈따끈합니다. 그리고 그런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이곳 하나하나가 이렇게 다 수납 공간이에요. 평상에 앉아서 모닝커피 한잔하면 전망도 좋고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 식탁에 비밀이 있습니다. 여기에 내리고 싶다. 나 우아하게 차 한잔 마시고 싶다. 그러면 내려지는 거고요. 나 오늘 여기서 요리할 거야. 높이 좀 올려줘. 그러면 올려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는 식탁이고요. 리프팅이 되게 재밌잖아요. 여기 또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필요한 것들이 요리할 때 올려놓고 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전자레인지 겸 오븐 있고요. 여기 밥통 있고요. 요즘에 제일 관심 많은 것 중에 하나가 김치냉장고잖아요. 김치냉장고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도 있고요. 베란다 공간을 이렇게 활용하니까 주방이 불편하지 않고 아주 편리하게 마련되었습니다.